야, 아리야 반갑다. 그러니까 나는 물어보는 거야. 너한테 강요적이고 그런 거 하지 않아. 혹시 너가 그때 이십사 시간 방송날. 근데 너가 이제 갑자기 채팅창으로 오빠가 시키는 거 다 할 수 있어. 갑자기 내가 머리 걸 수 있어. 어, 오빠 삭발까지 걸 수 있어. 그랬잖아.
어, 맞지?
어, 그러니까 네가 만약에 삭발을 걸어주면 오빠 제가 별풍선 오만 개 플러스 네가 원하는 거 한 개 다 걸 수 있어.
어? 뭐? 뭐?
아니 눈썹 삭발 말고 머리 삭발을 하겠다고?
어, 할 수 있지. 오빠, 오빠 여기 안 와?
어? 아니 그러니까 같은 방송을 키고 대결을 하자고. 이저는 대가리가 없나 진짜. 이 개같은 년은 피 제대로 빨라 그러네. 야 이 개같은 년아. 집으로 와서 뭐 하려고요? 뭐, 뭐 하려고. 아, 뭐 하려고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몰래 갈게. 지금 방송 중이라서 지금 가면 지혜가 오해하잖아. 나는 이제 코바지가 이렇게 있거든. 코바지가. 그러니까 너도 옆에 뭐 세수대야를 놔두고 좀 빠르게 토할 수 있도록. 어?
아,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준비해.
요구르트 팔십 개, 팔십 개 플러스 불닭 세 개거든. 그러니까 불닭을 먼저 먹든 요구르트를 먼저 먹든 그냥 자기 마음이야.
다른 옷이네?
별로 안 큰데.
음, 형 옆에 좀
별로 안 큰데 형님들.
아니, 아니.
어 근데 아리야 너 잠, 잠시만 뒤로 가봐. 아 여, 여, 옆에 옆에 나가라 그래. 옆에 나가라 그래. 잠시 뒤로 가봐. 오오오 오, 오, 오케이 오케이. 오, 야 역시 클래스는 여전하는구나. 야 지금 다 준비됐어? 물만 끓이면 돼? 아 나가라 그래 나가라 그래. 옆에 옆에 꺼져라 그래 그냥. <laughs> 농담이고요. 예. 말대가리 쓰고 요구르트 나. 그렇지. 이 새끼 일 잘하네. 그렇지. 뭐 뭐라 뭐라고?
여덟 칸. 한 칸에 다섯 개.
아니 그러니까 이거 전체가 몇 개라고? 몇 전?
사십 개.
팔십 개를 가져오라고. 팔십 개 이 새끼야. 팔십 개를 가져오라고.
한, 한 판 더 있어, 한 판 더 있어.
아니 두 판으로 하면 좀 이상해. 불닭도 놔야 되는데 대가리가 없나. 빨리 가지고 와! 아, 아니 여기다 그냥 팔십 개 근데 다 놓으면 되는데 뭐 사십 개씩 가져오고 있어. <laughs> 그냥 다 놓으라. 두 판을 만들지 말고 여기다가 요구르트를 다 옮기라고. 여기다가. 아니 대가리가 없나. 여기다가. 어 그래 나 그래 잘하네 개새끼야. 그래. 자 주작하냐. 오 와.
크게 소개해.
Good. 아 여러분들 지금 채팅 이거 보고 있어요. 잠시만요. 잠시만. 아 여러분 아닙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저는 오른쪽 보고 여기 보고 있어요. 여러분들 뭔 소리 하세요. 적절하게 맞아떨어진 겁니다. 자 준비됐나? 삼, 이, 일, 땡! 스타트!
어, 야, 지금 어디에 흐르는 거야? <laughs> 뭐야, 잠시만. 야, 이러면 내가 불리한데? 야, 이게 요구르트가 존나 빡셉니다, 여러분들. 진짜 먹어보세요. 어? 야, 저 개 같은 년 뭐야? 삼 번 개 같은 년 뭐야? 야, 삼 번 뭐야? 전혀 먹방하는 년이야? 왜 이렇게 잘 먹어? 지금 이제 아까 이 분 한 이십 초 지났네. 잠시만, 지금 몇 분 지났냐? 사십구 분 삼십 초에 시작했으니까 지금 삼 분 지났어요. 아, 근데 야, 잠시 오른쪽 이, 얘가 존나 좆되게 잘 먹네. 어, 에이스야, 에이스. 잠시만. 한 개 왔다. 한 개 왔다. 야, 이거 요구르트도 취하거든요, 여러분들. 많이 먹으면. 오 분 지났네요. 이제 십사 초 뒤에 오 분. 자, 터치할 사람 못 들었어요. 다, 다 도망갔어. 야, 이거 내가 무조건 이길 수 있거든, 얘들아. 잠시만. 오케이, 기다려봐. 야, 식사하시는데? <laughs> 삼 번. 부금 바꿔야겠다. 잠시만요, 여러분들. 일, 땡, 십 분. 자, 뭐야, 아직도 남았어? 십일 분 십 초. 십일 분 십 초. 일 번 맞나요? 자, 삼, 이, 일 번! 뭐야, 이 개새끼야. 가만히 있으라. 그만해라.
딸! 주작 없이 깔끔하게 먹었습니다. 정정당당한 승부였습니다, 형님들. 정정당당한 승부였습니다, 형님들. 정정당당한 승부였기 때문에 봐드릴 수가 없습니다. 인정? 어, 나만 인정? 내가 먼저 하자고 한 것도 아니고 아리 영수증이 직접 찾아와서 저보고 하자 그랬습니다. 보시고 대단하다 하시면 지현주 방송 많이 좀 사랑해주세요.
어, 웃지마. 아, 왜, 왜, 왜? 그만 잘라! 그만 잘라! 어, 너가 먼저 이제 어떻게 보면 오빠 방송 와가지고 이제 하자 했잖아. 근데 이제 막 너가 울어버리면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강제적으로 내가 이제 민 사람이 돼. 내일 민다 했잖아. 너는 웃고 있고 뒤에 친구가 좀 잘라. 넌 웃, 어, 웃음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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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니, 이거 진짜 그래야 돼. 왜냐면. 아니, 아, 아니, 그러면 내일 네 방송 키고 자르는 걸로. 여기까지만 하고. 어, 그 내일은 무조건 자르는 거다. 어, 그러면 그 왼쪽 친구, 왼쪽 친구? 예, 다음은 너 차례예요.
자기야, 왜 또 칭얼거려? 자기야, 왜 또 칭얼거려? 자기야, 왜 또 칭얼거려? 자기야.